마가복음 스물한 번째 시간, 오늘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라는 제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귀신 들린 사람이 나왔습니다. 교재 사십이 페이지를 먼저 살펴보면서 본문 살피기를 읽습니다. 본서의 기록자 마가는 예수님의 비유적 교훈에 이어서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권능의 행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거라사의 광인과 또 혈루증 여인을 치유하고 야이로의 딸을 살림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 장 일 절에 예수님이 거라사를 찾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해서 건너는 도중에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풍랑을 잠잠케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장애물도 예수님 앞에서는 방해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잠잠하게 하시고 본래 목적하신 곳에 도착하셨는데 그곳이 바로 거라사라는 지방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는 이곳을 가다라 지방이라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거라사는 가라다 지방의 여러 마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좀 더 넓은 지방의 지명 가다라 지방이라는 표시를 했고, 마가는 예수님이 방문한 지명 바로 그 마을 이름을 표시했습니다. 거라사 지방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를 향해 가실 때 풍랑도 일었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겪었지만 그것을 다 극복하시고 목적하신 그곳에 가셔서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을 모두 하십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바다 건너편에 내렸을 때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 팔레스타인의 무덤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봉분으로 된 무덤이 아니라 동굴입니다. 자연 동굴이나 또는 인공 동굴을 만들어서 시신을 넣고 그 입구를 돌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이 무덤은 보통 부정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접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귀신 들린 사람은 오히려 그곳에 거주하면서 살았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그저 귀신만 들려있는 정도의 상태가 아니라 귀신이 들리니까 얼마나 힘이 셌는지 어떤 사람도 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거칠었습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 이 사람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뿐만 아니라 돌로 자기 몸을 막 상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포악한 행동은 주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마귀는 원래 사람들을 미혹하기도 하고 또 불안하게 하고 그래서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또한 마귀는 자기들에게 사로잡힌 사람에게 잔인한 주인 노릇을 하고 폭군으로 군림하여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이처럼 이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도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그 지역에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제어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자기 자신도, 거라사의 이 귀신 들린 사람 자신도 자기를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마귀에게 눌리고 지배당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해방시켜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시고 모든 죄악과 귀신의 권세로부터의 해방을 선포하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장애물을 이기고 죄에 사로잡힌 우리를 찾아오셔서 해방시키고 구원시키셨습니다. 적용하기를 보겠습니다. 거센 풍랑에도 불구하고 거라사 동네의 무덤 사이에 거주하며 이 고통당하는 자를 구원하시려고 찾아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도 찾아오시는데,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예수님처럼 찾아가서 해방시켜 주어야 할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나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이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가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사람의 몸에서 귀신을 쫓아내시는데, 그 내용이 이후에 다음과 오 장 육 절 이하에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것은 고쳐주시는 내용은 다음 주에 계속해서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예수님께서는 어떤 장애물이 방해한다 할지라도 풍랑도 뚫고 모든 것을 뚫고 우리에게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거라사에 귀신 들린 그 사람에게 예수님을 꼭 필요로 하는 자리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귀신의 권세를 내어쫓고 그 사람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기는 것은 정신병인가 아니면 귀신 들림인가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참 어려워하는 난제입니다. 전문가들도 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모든 것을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신병이든지 아니면 귀신이 들려서 귀신에게 사로잡힌 것이든지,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며 그 모든 일을 해결하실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 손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는지는 우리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내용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문제 해결의 첫 단추입니다. 하나님께서 묶으시면 풀 자가 없습니다. 아무리 의학이 발달한다 해도 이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병원에 갈 것이냐, 귀신 쫓아내는 축사의 사역을 할 것이냐, 이런 이분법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죄와 질병에서 자유롭게 되고 혼란스러운 그 상태에서 벗어나서 자기 자신의 인생을 회복하고 되찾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의사가 해야 되느냐, 목사가 해야 되느냐, 의학을 사용할 것이냐, 축사를 사용할 것이냐, 이거 이 어느 방법을 쓸 것이냐를 따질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먼저 의지하고 매달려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협력하여 은사와 의학을 양쪽을 다 잘 협력하여 지혜롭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죄와 귀신의 손길에서 자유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참 존귀한 삶을 회복하여 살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합니다. 바다의 광풍을 넘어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를 찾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이 한 사람을 위하여 그 길을 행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신 우리 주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오 하나님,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우리에게 주는 탐욕과 유혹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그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미혹하며 혼란케 하는 악한 귀신들의 역사는 예수 이름으로 다 쫓겨가고 밝은 빛과 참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